다양한 정보로 마음의 풍요를 만드는 포효 세상입니다. 같이 달려요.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으로다가 등재가 돼 있는 동학 농민혁명 기록물 우금티 전적지에 지금 와 있습니다. 동학농민운동이라고 하면은 반봉건주의와 반외세에 대응한 조선말 민주화운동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서 부패 척결, 내정개혁, 동학교조 신원보장 뭐 이런 것을 그 목표로다가 해서 이렇게 내세웠던 거지요. 그리고서 여기서 중요시 여겼던 것은 그 하늘이 곧 사람이다, 인내천 사상. 조선시대의 그 사위로 봤을 때는 인내천 사상이다, 이것은 감히 이야기하기가 참 어려운 그런 부분이었었는데, 어떤 그 신분의 지위고하 이런 것들을 탈피해서 그렇게 인간이 다 똑같다 하는 그런 그 얘기가 되겠지요. 양반들 입장에서는 별로 안 좋아했을 겁니다. 여기 우금티 전적 알림터 이렇게 있는데 제가 한번 그 안으로다가 들어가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매주 월요일은 휴관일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지금 내일이 아마 휴관일인 것 같습니다. 휴관일 때는 피해서 오는 것이 좋겠습니다. 안으로 들어가면서 이렇게 이제 그 방문자 리스트가 있어서 여기 방문을 간단하게 하고 그리고서는 관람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고민하지 않고 생각하지 않아도 딱 보면 우금티 알림터에서 나오네요.
이렇게 그 판화를 여기서 직접 찍어서 어린이들의 그 교육 자료로다가 굉장히 참 좋은 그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내부에는 공주 지역 그 동학 전파, 교조 신원운동 뭐 전개 이런 것부터 이렇게 자세하게 이렇게 설명이 쭉 돼 있고요. 이것을 뭐 일일이 다 읽기에는 무리가 있는 듯 보이고요. 그리고서는 그 공주 동학농민혁명과 우금티 전투 이렇게 다 이렇게 자세하게 다 기록이 돼 있습니다. 우리 참 보면은 농민들, 서민들의 잠재의식을 깨워주었던 그런 운동이기도 합니다. 이거는 지금 뭐 동학농민군 그 잡화, 일본 이육신보의 그 실린 그림입니다.
19세기 후반 조선은 안팎으로 심각한 위기에 처했다. 힘겨운 세상, 새 세상을 찾는 백성들 사이로 동학이 퍼졌다. 1894년 1월 고부군수 조병갑의 폭정에 맞서 농민들이 봉기했다. 일본군은 오히려 경복궁을 침입해 점령하고 우리 땅에서 청일전쟁을 일으켰다.
분개한 동학농민군은 일본군을 몰아내기 위해 삼례와 청산을 비롯한 전국 각지에서 다시 봉기했다. 남접과 북접 동학농민군이 서울로 가기 위해 공주로 향했다. 충청도 청산을 비롯하여 곳곳에서 북접 동학농민군이 일어났다. 그리고 남접과 북접 동학농민군은 연합하여 공주로 향하였다.
그래서 1910년 대한제국 멸망하기 전까지는 동학의 난, 또 동비의 난, 뭐 이렇게 칭을 했었습니다. 근데 1910년 대한제국 멸망 후에 동학혁명이라고 이제 그렇게 바뀌게 됐고요. 그러니까 갑오년에 이뤄진 거다 해갖고 갑오 농민운동 뭐 이렇게도 불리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뭐 여기 다 지금 겨울이라 이런데 겨울이 아니고 봄, 여름에 방문을 하면은 주변 환경이 참 파랗게 다 잘 조성이 돼 있고 잔디가 깔려 있고 해서 바람 쐬기에도 아주 좋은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또한 그 동학 농민군을 진압하기 위해서 민씨 정권에서는 청군과 일본군을 끌어들이는 그런 계기가 됐다, 그렇게도 하고 있습니다. 농민운동 진압 후에는 청일 전쟁으로다가 우리나라 땅에서 직접적인 그런 전쟁을 했던 그런 원인이 되기도 한 것입니다. 여기에 비석이 서 있는데 돌로다가 만들었는데 뭐라고 써 있는지 한번 제가 이렇게 살짝 읽어볼까요? 다시 살아나는 우금티, 백성은 하늘이다. 동학년 횃불 맨몸으로 일어선 오늘도 백성은 하늘이다. 짓밟힌 가슴 온갖 서름받던 것들 함께 모여 타오르던 벌판 굴절된 역사의 어리석음으로 채 오르지도 못하고 쓰러진 아 사무치는 우금티, 산맥을 품고 달려온 이들아, 두 눈 크게 뜨고 보아라. 여기 사람 사는 세상으로 흐르는 강물, 손길 발길 다지고 다져보는 흙답, 알알이 쌓아 생긴 돌무지탑, 염원으로 울려 퍼지는 자주평등 대동사상, 어와 내 사랑 우금티의 백성은 하늘이다. 동학년 봉화 고스란히 남은 끝끝내 백성은 하늘이다. 동학농민 전쟁 101주년 우금티 창작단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왠지 읽으면서 이렇게 가슴 뭉클하고 눈시울이 좀 뜨거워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여기에서는 참 많은 사람들이 죽었거든요. 그리고서는 뭐 일단은 1차 봉기 때 그 전라도 고부군에 부임한 조병갑의 그 비리와 또 남용된 형벌, 막 그러니까 가족들이 그 어떤 죄를 지던지 하면은 그냥 그 다른 사람을 대신해서 죄를 뒤집어씌우고 치고 막 그랬던 겁니다. 그 농민들이나 이게 지금 노비들 뭐 이런 사람들이 대신 벌을 받고 막 하게끔 이렇게 아주 무법천지였던 것이죠. 가지지 못한 자의 그 아픔, 그것을 고스란히 받으면서 이 사람들은 울분을 참지 못하고 토하게 됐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에 그 도화선이 더 그냥 기름을 끼얹은 그런 그 사건이 또 있었어요. 그 동학농민군을 그 진압하러 내려온 전주에 그 내려온 그 조선 경군들이 3개월째부터 그 월급을 받지 못한 상태라 군기는 뭐 고사하고 그냥 백성들을 상대로다가 약탈과 막 강간을 저지르는 등 도적대보다도 뭐 더한 행동을 했다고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백성들은 여북하면은 자국의 군대보다는 일본 군대가 와서 이렇게 주둔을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국가에다가 이렇게 내포한 적도 있다고 합니다. 성범죄에다가 탐관오리의 득세, 이거 살 수가 있겠습니까? 이러니까 동학 농민 운동으로다가 수많은 사람들이 더더구나 몰려들게 되었던 것입니다. 동학 농민 그 기념탑이 참 이렇게 조촐하게 지금 서 있네요. 높이는 한 보면은 뭐 그렇게 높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다 해서 뭐 한 7m 정도 뭐 이 정도 될 것 같네요. 여기에는 지금 한자로다가 동학혁명 혁명군 위령탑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렇게 써져 있습니다. 뭐 이렇게 됐고 아직도 여기는 눈이 많이 쌓여 있네요.